자, 오늘 이상형 월드컵, 어떤 이상형 월드컵을 할까 했는데, 아까 그 숫자놀이로, 예, 10번이 나왔어요. 그래서 한번 10번째 있는 걸 한번 해볼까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AV 배우 월드컵, 이거 해야 돼? 아, 별로 하기 싫은데, 제가 원래 그런 이제 AV를 제가 자주 보는 사람이 아니라서, 살짝 그 어떤 배우를 잘 몰라요. 그냥 이미지, 보이는 이미지만 그냥 저의 이상형에 가장 가까운 그런 여성분으로다가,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배우도 있죠? 예. 꼭 여자만 있으란 법 없잖아요. 예. 자, 첫 번째. 마에다 카오리 대, 니시미야 유메. 둘 다 솔직히 모르는 사람이고요. 딱 그냥 얼굴만 딱 봤을 때, 뭔가 여기는 좀 이렇게 포토샵이 좀 들어간 것 같고요. 왼쪽은. 오른쪽은 좀, 그냥 천연, 그냥, 생으로 나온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이상형은 오른쪽 할게요. 예, 오른쪽. 예. 동글동글하니 좀 괜찮습니다. 아, 야, 이거는, 야, 참, 이건 AV의 한 장면 아니냐? 뭔가 화질이 좀, 애매한데, 이거. 진짜, 이거는 그냥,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잘못 눌렀어. 나 지금 마우스. 아, 죄송합니다. 이건 살짝 미스. 자, 토노 미호 대, 사이토 미유. 자, 사이토 미유. <laughs> 아, 잘못 눌렀어요. 정말 잘못 눌렀고요. 딱 얼굴만 봤을 때 저는 살짝 왼쪽이네요. 예. 초롱초롱한 눈빛. 아주 도발적이네요. 자, 유이노 대, 미야자키 아야. 딱 얼굴만 봤을 때는 이제, 야, 이것도 살짝 그 표지가, 자주 보던 표지인데, 이거. 남자들이라면 공감할 만한 그런 표지 사진인데, 이거. 자, 오른쪽 가겠습니다. 오른쪽이 좀 귀염귀염, 뽀하면서 피부가 좀 좋네요. 예. 사자나미 아야 대, 시이나 소라. 시이나 소라, 이 오른쪽 분은 진짜 딱 누가 봐도 일본인이다 라고 느껴지는 그런, 상인 것 같고요. 각도빨인지는 몰라도, 이건 아래서 찍은 거고, 왼쪽 분은 위에서 찍은 거잖아요. 자, 살짝 얼짱 각도? 사진만으로 봤을 때는 이제 왼쪽이 좀 더 낫네요. 예. 이게 낫고요. 사쿠라이 아유 대 이제 니시노쇼. 니시노쇼 이분은 살짝 뭔가, 좀 살짝 연륜이 좀 느껴지는 그런 포스예요. 살짝. 예. 그 주변 배경도 그렇고, 살짝 이제 나이 드신 분들 상대하는 그런 듯한 느낌 나죠? 저 왼쪽 가겠습니다. 예.
사쿠야 유야 대 이제 니노미야 와카. 아유, 이게 발음도 어렵네. 이름도 어려워. 아, 근데 이제 두 분 다 살짝 몸매가 좀 출중하시네. 살짝 저는, 제 스타일은, 왼쪽으로 할게요. 예. 제가 딱 얼굴만 보는 거예요. 자, 얼굴만. 저 아무, 누군지 몰라요, 여러분들. 저 어떤 작품을 찍어내고, 네, 그런 거 모릅니다. 타카스기 마리 대 히로세 우미. 살짝 이제 코스튬 대결인 것 같은데, 일단 왼쪽은 살짝 이제 귀염귀염, 둘 다 이제 페이스는 귀여운데, 이제 왼쪽은, 어이구야. 근데 아래가 조금, 예, <clears throat> 딱 얼굴만 봤을 때 저 살짝 오른쪽 가겠습니다. 좀 더 제 스타일이네요. 귀염귀염상. 아이고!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이런 거 내보내도 돼? 옷, 아래 옷이 있으실 거예요. 아래, 아무래도 이제 왼쪽 분은 이제 아래에, 어떻게 보면 이제, 가운이라든가 수건, 이런 게 분명 있다고 저는 지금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시나 유나님. 일단 딱 얼굴로만 봤을 때 저는, 얼굴만 봤을 때는 왼쪽에. 얼굴 딱, 진짜 얼굴만 딱. 예, 얼굴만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목 아래로는 안 봐요. 목 아래로는 안 봅니다. 목 아래로는, 자, 아마츠카 모에 대 이제 키리시마 사쿠라. 사쿠라. 일단은 딱 얼굴만 봤을 때는 이제, 왼쪽 분이신데, 자, 얼굴만, 야, 이거 결승이네. 자, 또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진짜로 만약에 이 여성분이 나의, 그 여자친구다 이렇게 생각하면 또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딱 여자친구다라고 생각 안 하고 그냥 딱 얼굴만 그냥 딱 사람을 딱 봤을 때 뭔가 더 시선이 좀 간다. 그냥 왼쪽으로 말이 왜 이렇게 길까요? 네, 죄송하고요. 자, 요시타카 네네 대 이제 리온. 딱 얼굴만 보겠습니다. 얼굴 딱 그냥 제 스타일. 제가 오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진짜 몰라요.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작품 모릅니다. 자, 사쿠라기 린 대 이제 사오토메 루이. 얼굴만 봤을 때는 이제 이쪽. 예. 자, 카나데 미유 대 이제 호노카시. 와, 근데 이게 너무 컨셉이 너무 차이 난다. 자, 여기 왼쪽은 진짜 내 스타일이야. 옷 입은 거 자체도 진짜 내 스타일이고, 오른쪽 분은 진짜 거의 우리나라의 그 떡볶이집 아주머니, 말죽거리 잔혹사의 떡볶이집 아주머니 예, 그런 뉘앙스인데, 저는 그래도 왼쪽을 선택하겠습니다. 예. 자, 루카와 리나 대 이제 미지나레이. 진짜 몰라요. 진짜 모르는데 저 진짜 진짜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 살짝 오른쪽이 좀 끌리네요. 진짜 딱 뭔가 제 스타일이에요. 뭔가 쇼핑몰 모델 같은, 피팅 모델 같은 느낌. 예. 진 유키 대 이제 아마미 치바사. 아, 요거는 이제 좀 진짜 딱 얼굴만, 진짜 무조건 딱, 여러분들 딱 보시기에 얼굴만 봤을 때는 무조건 오른쪽이죠? 예, 오른쪽. 고요. 쿠마쿠라 쇼코 대 이제 아사기리 아카리. 아, 그럼 왼쪽이죠. 이거 얼굴만 딱 봤을 때 왼쪽. 예, 딱 지금 제 이상형이 딱 보이지 않습니까? 16강부터는 여러분들 제가 어느 곳을 찍을지 딱 아실 거예요. 딱 아실 거예요. 얼굴만 봤을 때. 얼굴만 봤을 때는 이제, 이쪽이죠. 예. 쿠마쿠라 쇼코 대 이제 사오토메 루이. 얼굴만 딱 봤을 때 이쪽이죠. 네. 니시미야 유메, 카나데 미유. 아, 근데 카나데 미유 이분이 좀 매력이 진짜 넘친다. 뭔가 스타일이 좀 내 취향인데? 히로세 우미 대 이제 사자나미 아야. 아야! 아, 죄송하고요. 예. 아, 사실 이쪽 가겠습니다. 저 귀염귀염하네요. 리온 대, 아이고, 이분 또 나오셨네. 이분 솔직히 진짜 두 분 다 진짜 모르는데, 이분, 오른쪽 분 빨리 탈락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방송사고 일어나갔어. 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저분 탈락시키기 위해서 그냥 찍은 거예요, 저거, 이거는. 예. 미야자키 아야 대 이제 아마츠카 모에. 딱, 아, 이거 박빙 결승인데, 벌써? 좀 뭔가 저는, 오른쪽 가겠습니다. 다. 괜찮네요. 미즈나레이 대 사쿠라이 아유. 아, 이거는 미즈나레이가 있습니다. 딱 이거는 취향 확고, 이건 확장이기 때문에, 확고하기 때문에. 토노미오 대 이제 카나자와 분코. 이제 제가 이런 분을 뽑았었나요? <laughs> 잠깐만. 아, 나 지금 처음 보거든요. 어떻게 16강이 처음 패자부활전에서 올라오셨나요, 이분? 처음 보시는 분인데, 저는 왼쪽 찍겠습니다. 리온 대 이제 토노미, 아, 자, 발음이 자꾸 이게, 너무 이게 길어가지고 읽지를 못하기 때문에 빨리 탈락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을. 그냥 탈락시키기 위해서 이분 뽑은 겁니다. 여러분들. 두 분 다 몰라요. 아마츠카 모에 대 히로세 우미. 아, 이거 결승인데. 아, 근데 이분이 살짝 입이 너무 크단 말이야. 저는 이제 여성분이 입이 또 너무 커도, 좀 별로기 때문에 저는 히로세 우미로 좀 가겠습니다.
쿠마쿠라 쇼코. 아, 뭐라고요? 커도 너무 크지 않냐? 뭐가 커요? 키가 크신가? 그분이? 전 잘 몰라요, 진짜로. 예. 쿠마쿠라 쇼코, 아마미 츠바사. 와, 이거 결승인데, 진짜로. 뭔가 제 스타일대로 가자면 이 왼쪽입니다. 예. 왼쪽. 의상이 좀 별로긴 한데. 와, 이거 결승인데, 진짜? 아, 이거 진짜 둘 다 사진 잘 나왔는데, 미즈나 레이씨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이끌리네요. 좀 더 시선이 오래가네요. 네. 리온 대, 이제 쿠마쿠라 쇼코님. 아, 근데 쿠마쿠라 쇼코님 아까부터 계속 보는데 되게 진짜 굉장히 미인이신데 옷 스타일이 살짝 제 스타일이 좀 아니거든요. 이런 스타일이. 이거는 솔직히 좀 옷 스타일이 좀 별로기 때문에 빨리 탈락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저분 탈락시키기 위해서 뽑은 거예요. 진짜로. 예. 와, 이게 실질적인 결승인데 어떻게 보면은 와, 둘 다 좀, 아, 진짜. 여기 왼쪽은 귀염상이고 오른쪽은 좀 이제 귀여움과 좀 뭐라 해야 될까, 섹시함이 좀 겸비된 그런 짬뽕, 짜장면 대 짬뽕 느낌 나는데, 저는 아무래도 딱 제 스타일은 미즈나 레이씨로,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온 대 미즈나 레이. 아, 이게 리온 씨가 여기까지 올라온다고? 와, 나는 생각지도 못했다. 저분 누군지도 모르는데, 처음 보는 분인데, 근데 여기까지 온 게 기특하시니까 그 포상을 그냥 결승으로 그냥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이렇게. 아! 아! <laughs> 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누군지 몰라요, 그냥. 네. 그냥 드린 겁니다. 원래는 오른쪽 선택하려 했는데, 그냥 반전이 좀 있으면, 이런 거에 또 반전이 있으면 재밌잖아요? 예. 그러기 때문에, <laughs> 네, 다시, <laughs> 네, 네, 아, 네, 이거. 네, 네, 그만하겠습니다. 이거 별론데, 야, 이거 별로 재미없다, 야, 이거. 그만합시다. <laughs> 자, 금방우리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